젊어서부터 운동을 꾸준히 해서인지 동년배에 비해 훨씬 건강해 보인다.
시간 반 내지 2시간을 매일 합니다. 일요일을 제외하고 일주일에 6번 합니다.
민현식 씨는 우연히 병원에서 콩팥의 결절을 발견했다.
이거는 과거에 수술했고 하고 나온 진단서입니다.
신장암, 다행히 수술이 가능했다. 그런데 8개월 만에 또 다른 암이 발견됐다.
신장암을 수술하고 퇴원하고 나서 3개월마다 의무 진료를 받는데 간 밑에 담즙을 실어 나르는 길에 암이 생겼다고 판정이 내렸습니다.
두 개의 병변을 찾아냈고요. 오른쪽 간과 왼쪽 간 일부를 포함하는 간 절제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간내 담관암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항암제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항암제는 약 6번 정도 맞으셨고요. 지금은 간도 많이 커져 있고 간 기능도 좋고 아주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수술은 아무래도 전보다 체력을 약화시켰다. 그래서 새롭게 찾은 운동법, 바로 둘레길 걷기다. 근력 운동과 함께할 유산소 운동을 고민하던 끝에 선택한 방법이었다.
수술하고 나서 그때부터는 계속 이 둘레길을 걷기 시작을 했으니까 거의 10년이 가깝습니다.
현재 민현식 씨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어떨까?
이거는 악력을 측정하는 기계고 한번 세게 당겨보세요.
먼저 쥐는 힘, 악력을 통한 근력 측정. 연령별 근감소증 판별 기준을 크게 뛰어넘는 결과다.
시작!
5번 일어섰다 앉는 하지 근력 측정 기록은 7초, 역시 빠르다.
7초 30 나왔습니다.
근육량 전신 평균이 연령 기준을 훨씬 초과하고 있다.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근력을 유지하고 이런 것이 암의 예후, 사망률 아니면은 재발 이런 데 굉장히 영향을 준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환자분이 이렇게 유지하시는 거는 정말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산 둘레길 걷기를 함께하기 시작한 민현식 씨 운동법은 건강 유지에 어떤 효과가 있었을까?
일반인이나 암 환자나 모두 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하셔야 되고, 유산소 운동을 그럼 어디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를 생각을 해보아야 되는데요. 그 산속에 나무와 풀들이 많으면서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톤치드가 많고 음이온이 많고 그다음에 산소의 양이 우리 이렇게 있는 데보다 훨씬 많다고 되어 있는데, 그런 걸로 누릴 수 있는 효과가 꽤 많습니다.
산 둘레길을 걸으면 숲에서 발생하는 피톤치드, 음이온, 그리고 산소를 흡입하게 된다.
그 결과 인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신체가 이완되고 혈압이 낮아진다. 또한 뇌 시상하부에서는 세로토닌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행복감을 지속하게 하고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게 한다. 부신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내분비계가 안정된다. 또한 암세포나 암을 재발시키는 세포가 등장하면 자연살해세포, NK세포가 더욱 활성화돼서 비정상 세포들을 제거한다. 그런데 깊은 산속 둘레길이 아닌 집 근처 산 둘레길을 걸어도 이런 효과가 있을까? 최근 국립산림과학원의 한 연구. 그중 도심 주거지와 도시 산 둘레길, 그리고 대형 산림의 공기 측정 결과를 확인해봤다. 인체 호흡기 영역 높이에서 대기를 포집하기 위해서 흡착관법을 활용해 조사했고, 대기 중 오염물질인 BTEX 농도와 나무가 발산하는 피톤치드 농도를 측정했다.
피톤치드는 수목이 자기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발산되는 그런 물질인데요. NK셀의 활성과 항암 단백질을 증가시키며 개인차가 있지만 숲을 방문 후 약 7일까지 NK셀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측정 결과 흥미롭게도 도시 산 둘레길과 대형 산림의 피톤치드 농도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다. 유독성 화학물질 농도 역시 마찬가지로 도심에 비해 낮은 정도가 비슷했다.
그러니까 멀리 가서 좋은 환경에 굉장히 노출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까운 숲에 자주자주 가셔서 건강 증진을 위해서 둘레길을 걷는다든지 산림욕을 한다든지 하는 행위도 평소 건강 관리를 하는데 큰 도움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여 년 전부터 무릎과 허리에 통증이 시작된 조예순 씨. 젊어서 힘든 일을 많이 했던 탓이다.
이제 우유 배달, 뭐 애기들 시험지 그것도 배달을 하고 그랬는데 그때는 젊으니까 막 뛰어댕겼어요. 그러니까 일찍 그게 무릎이 망겨진 거예요. 또 허리가 이제 일을 많이 이제 엎드려서 하니까 허리가 또 협착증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진통제를 먹어야 잠이 들었어요.
그러던 중 통증에 좋다는 운동 둘레길 걷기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
그 올라가는 그 경사진 데를 걸으면 뒤 종아리며 이런 이제 이게 근육이 생긴대요. 네, 근육이 생기면서 그렇게 무릎도 좋아지고 허리도 좋아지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둘레길을 한 하루도 안 걸르고 댕겼어요, 저는.
처음에는 집 근처 평지에서 걷기 운동을 했다. 그러다 다리에 조금 힘이 생기고 나서부터 산을 오르며 둘레길을 걷기 시작했다.
제가 젊어서는 아팠었는데 지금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나이 70 먹어도 오히려 무릎도 안 아프고 허리도 안 아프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기분이.
현재 조예순 씨의 허리와 무릎은 어떤 상태일까? 진료를 받아보기로 했다. 뼈의 퇴행성 변화는 되돌릴 수 없다.
근육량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척추가 약간 휘어져 있죠, 그죠? 요런데 색깔이 좀 진하고 한 부분들은 이제 퇴행성 변화를 해서 뼈가 이제 경화됐다는 얘기고요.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양쪽 다 지금 안쪽은 다 퇴행성 관절이 심하신 상태이고, 그러니까 전방으로 몸을 기울였을 때 협착증과 무릎의 그 관절염이 생각보다 좀 심한 편이시고, 이제 몇 년 전에는 또 수술도 오르막길도 오르시고 굴곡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척추가 이제 굴곡되면서 척추 간공, 그 신경이 나오는 부분에 공간이 좀 넓어지고 자세가 좋아지는 효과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노화에 의해 척추와 무릎 관절의 구조가 변형됐다. 그렇다면 통증이 완화된 이유는 무엇일까? 척추관 협착증에 의한 허리 통증은 노화에 따라 척추 중앙의 척추관이 변성돼서 좁아지거나 척추뼈 사이 척추신경이 빠져나오는 공간, 추간공이 좁아져서 신경근을 눌러 일으키는 증상이다. 상당수 환자들은 복부 비만 때문에 과도하게 허리가 젖혀지는 자세가 돼서 신경이 더 눌리고 통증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초기 통증 환자들이 둘레길을 걷게 되면 오르막에서 상체가 숙여지며 무리가 덜 가는 중립 척추 자세를 유지하게 되고, 이런 경우 척추관과 추간공이 확장되는 효과가 있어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 또한 복근 코어 근육이 강화되며 엉덩이 근육의 힘이 좋아져서 척추 중립 자세가 쉬워지고 체중이 줄면서 무릎 통증까지 줄일 수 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다.
통증이라는 거는 우리가 무리가 된다는 사인인데 그걸 무시하고 계속 걸으신다면 이거는 운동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악화되는 원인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이 환자의 경우에도 사실 둘레길만 걸은 게 아니고 초기에는 그 무릎 그 근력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해서 균형 있는 그 운동을 하신 게 오히려 효과를 보신 것 같아요.
산 둘레길 걷기를 실천하려는 초기 통증 환자에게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밴드 운동을 함께 하길 권장한다.
이 상태에서 이 다리 힘으로 잡고 걸면서 쭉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후.
소파나 의자에 밴드와 다리를 묶어주고 숨을 참은 채 다리를 쭉 뻗었다가 내리기를 반복해서 실천한다.
잘하셨어요. 아우, 아플 정도로, 그죠? 지금 그 정도로 이제 힘이 꽤 유지가 되는 거예요. 상체로 몸을 쭉 늘린다는 느낌을 가지고 배를 다 집어넣고 엉덩이에 힘을 걸어보실게요.
둘레길을 걸을 때는 턱을 당기고 상체를 똑바로 세운 다음 배에 힘을 줘서 집어넣고 엉덩이에 힘을 준 채 걸어야 통증 완화 효과가 있다.
네, 좋았어요. 자연스러웠어요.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코어 근육하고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고 걷게 되면 훨씬 더 근력 증진도 좋고 환자분이 척추가 안정화되기 때문에 무릎이나 척추 통증이 적어진 상태에서 걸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초기 통증 환자의 경우 실내 자전거나 밴드 운동 같은 전단계 근력 운동을 먼저 실천하고 등산 스틱을 활용해 관절에 미치는 부하를 분산시켜야 한다. 운동 시간은 단계적으로 조금씩 늘리고 일정 시간 걸은 다음 휴식하기를 규칙적으로 반복해야 한다.